안녕하세요, TMook입니다. 네, 주간 이슈 하이라이트를 또 어느 날 녹화를 하고 나서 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음, 자꾸 이제 말이 길어져가지고 자책을 하게 되더라고요. 뭐냐면은, 아, 내가 첫 번째로는 좀 외로운가? 이렇게 떠들 기회가 있을 때 많이 떠들려고 하는 건가? 내 관심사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는 거를 좀 하고 싶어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좀 들고, 확실히 직장을 이제 다니지 않으면은 나와 똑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을 만나는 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일 수도 있고요. 어, 두 번째로는 음, 내가 자꾸 요약하려고 하는 노력을 잘 안 하나? 그러니까 말하기 전에 충분한 생각을 거치고 확실히 핵심을 짚은 다음에 그것만 딱딱딱딱 전달하려는 노력을 예전보다 좀 게으르게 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자책을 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요것도 영상 한번 남겨놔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남겨놓는 건데요. 뭐냐면은 사람은 뭔가를 요약하고 함축하려고 할 때 어떤 내용의 핵심을 확실히 파악하게 되고 중요한 내용을 콕콕콕 집어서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능력이 개선되는 거기도 하죠. 뭔가를 딱 봤을 때, 현상이나 구조를 봤을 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나 주제 또는 딱 척추에 해당하는 구조가 뭔지를 찾아내는 능력이 개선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간 이슈 하이라이트도 절대 그 꼭지를 세 개 이상을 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고, 저 같은 경우에 다른 분들이랑 일을 할 때도 항상 페이퍼는 one paper로 대화를 나누는 것을 제일 좋아해요. 물론 이제 부가적인 자료는 첨부를 하더라도 전체적인 내용이 딱 한 장 안에 들어가도록 만드는 것이 가장 옳다고 배웠고 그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그것 때문이거든요. 요약하는 노력을 하고 나면 내가 더 잘 이해하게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어떤 내용이라는 게 있으면 첫째로는 쓸데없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 안에는. 두 번째로는 정말 가공을 수십 번 거친 거기 때문에 모든 내용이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요약을 하면 우선순위를 찾게 돼요. 그러니까 중요도의 순위라고 할까요? 백 개의 문장이 있으면 그 백 개의 중요도가 똑같진 않을 거예요. 누군가한테 전달할 한 줄이 가장 중요하고 그 나머지는 그 다음 중요성, 그 다음 중요성 해가지고 붙어있는 구조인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런 것들을 계속 필요 없는 것을 없애거나 또는 중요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찾아내는 과정을 통해서 무언가를 딱 현상을 보자마자 핵심을 찾아내는 능력이 많이 개발된다라고 할까요? 그럴 수 있고, 능력의 개발 가능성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걸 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가 세상 살 때 정말 나는 제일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능력이기도 해요. 저의 자신한테. 근데 저는 이런 거에 대한 중요성, 즉 함축이나 요약의 중요성을 배우게 된 게 사실은 직장뿐만 아니라 제가 옛날에 소설가 지망생이었을 때 소설을 배우면서도 역시 들었고, 문학에서는 정말 중요한 걸로 꼽혀요. 정말 수많은 이야기를 한 문장 안에 어떻게 담을 것인가, 한 문단 안에 엄청난 장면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가 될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소설을 쓰다가 이런 함축을 못하게 됐을 때는 제 스승님이 이제 시를 좀 읽고 써봐라 라고 하셨었어요. 시라는 게 원래 함축의 학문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그 한 줄 안에서 수많은 감상을 이끌어내야 되는 거예요. 의도한 감상을. 그러다 보니까 사실 꼭 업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예술이나 이런 데서도 함축이라는 것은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것은 알고는 있었어요. 얼마나 간결한 문장으로 핵심을 전달하는, 업무로는 그렇겠죠. 그런 문학이나 이런 곳에서는 얼마나 짧고 간결한 문장이나 문단으로 원하는 감상, 분위기를 전달하느냐 같은 게 돼요. 이거를 나타내주는 가장 유명한 일화는 뭐 예를 들어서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진위 여부는 구분해봐야 돼요. 이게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작품인지는 정확하진 않다는 얘기도 있어서 모르지만 일단은 지금까지는 헤밍웨이의 작품으로 알려져 있는 일화로 알려져 있는 게 있는데, 뭐냐면 어느 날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해요. 본인이랑 내기를 하자고 해요. 그래서 여섯 단어만 써서 사람의 심금을 울리는 소설을 쓸 수 있으면은 내가 너한테 십 달러를 주겠다라고 이제 헤밍웨이한테 헤밍웨이의 친구가 내기를 합니다. 뭐 솔직히 우스갯소리였겠죠. 제 친한 친구였을 테니까. 근데 그랬는데 헤밍웨이가 잠시 고민을 거친 끝에 같이 앉아있던 그 테이블에 냅킨인가요? 냅킨에다가 이렇게 작성을 해가지고 건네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구는 십 달러를 줄 수밖에 없었다라고 해요. 예, 요거는 영상이니까 제가 아마 여기다가 그 내용을 쓸 텐데, 영어로는 이렇게 여섯 문자로 실제로 이루어져 있고요. 한글로는 이제 팝니다. 아이 신발 신은 적 없음 이라는 내용이에요. 읽고 제가 지금 코멘트가 없는 동안 여러 가지 생각이 드셨다면 그동안 이제 스토리나 문학 작품이나 또는 드라마 같은 이런 이야기가 있는 작품을 많이 접하면서 짧은 문장 안에서도 많은 이야기를 찾아내는 분들이실 텐데요. 이 문장은 정말 단순해 보이는 판매글 같지만 사실은 많은 상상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거죠. 왜냐면은 이걸 보는 순간 어떤 상상이 가능할까요? 첫 번째로는 한 아이의 부모가 아이가 태어나길 기다리면서 예쁜 새 신발을 사놓고 있었는데 아이가 태어나지 못한 것은 아닐까? 그래서 어, 슬픈 마음에 그걸 가지고 있으려고 하지만 도저히 볼 자신이 없어서 내놓는 것은 아닐까. 또 버릴 순 없으니까 차라리 누군가 태어난 아이의 신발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내놓은 것은 아닐까라고 상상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이는 잘 태어났지만 이 가정이 그렇게 부유한 가정이 아니고 심지어 너무 못 살아서 이 예쁜 아이한테 그래도 신발보다는 먹을 게 같이 먹을 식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예쁜 신발을 한 번도 신겨보지 못하고 내놓은 것은 아닐까라는 식으로 상상이 가능합니다. 어쨌든 이 문장, 여섯 문자로 이루어진 이 문장 자체가 정말 많은 상상을 하게 함으로써 우리가 이야기 자체를 머릿속에서 만들어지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함축의 힘이기도 한데 문학에서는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됩니다. 이건 이제 정보를 전달하는 목적은 아니고 이제 특정 감상을 자아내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정보의 요약은 사실 이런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장 핵심적인 문장을 찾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핵심을 찾아내는 능력이라는 건 뭐냐면, 그것만 들어도 최소한, 그러니까 더 부연 설명을 들으면 좋지만 그것만 들어도 어느 정도의 개념은 이해가 가도록 정보를 전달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그 중요도가 떨어지는 다른 문장들이 어느 정도씩은 이 핵심 단어 안에, 핵심 문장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일 많이 봐주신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줄로 요약하자면은 컴퓨터 안에 가상의 박스에 데이터 기록을 저장해서 시간순으로 연결해 모두가 보유하고 있는 형태를 블록체인이라고 할 수 있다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떤 핵심에 대한 요약을 하다 보면 능력 개선이 많이 돼서 항상 함축하고 요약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요즘에 자꾸 이제 말이 많아지다 보니까 내가 이 능력의 개선을 좀 게을리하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뭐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어, 문장을 함축하고 요약하는 것이 얼마나 위력적이고 좋은 것인지 이야기하게 됐는데요. 결국 이렇게 되다 보면은 어, 사람이 좀 임팩트 있는 사람이 되죠. 짧은 말로도 뭔가의 감정을 복받치게 할 수도 있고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도 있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말 많은 사람 이런 것보다는 훨씬 더 멋있는, 제가 생각하는 멋있는 어떤 모습인 것 같아서 제가 노리고 있고 하고 있는데, 최근에 자꾸 말이 많아져서 고민이 돼가지고 이렇게 영-, 영상으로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순히 핵심만 뽑는 것만의 문제가 아니라 왜 더 많은 고민이 되냐면, 어, 핵심을 정말 간추려서 뽑을 때는 한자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편리해요. 왜냐면 말이 짧아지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유튜브에서 난이도를 낮추는 것도 동시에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제 영상을 유의 깊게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수여하다, 증여하다 라는 단어가 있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준다, 줬다 라는 식으로 말을 바꿔서 말을 합니다. 정말 이거는 내가 못 바꾸겠다 싶은 거 아니면 웬만하면은 정말 쉬운 단어로 전했다, 줬다, 갔다, 가졌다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바꿔요. 왜냐면은 언어에도 난이도라는 게 있어서 대중적으로 쓸 수 있는 단어로 충분히 풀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두 개가 부딪히는 거예요. 사실 제가 옛날에 업무하듯이 보고서 쓰듯이 하면 한자어를 쓰거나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길이가 줄어듭니다. 근데 하나의 단어, 예를 들어서 오늘 촬영한 이제 경상수지 같은 경우에도 그냥 그렇게 말을 해도 돼요. 그냥 경상수지가 낮아졌다 높아졌다. 근데 저는 이제 촬영하면서 계속해서 이 경상수지가 뭔지, 예를 들어서 국가가 판매한 상품이 적었다 라든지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풀다 보니까 함축은 해서 줄이고 싶은 마음과 난이도를 낮추기 위해서 풀어내고 싶은 마음이 이제 두 개가 계속 부딪히는 거죠. 그래서 영상 길이가 자꾸 길어지다 보니까 음, 내면에서 이제 좀 버거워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좀 다잡는 김에 함축은 분명히 필요하다. 그리고 난이도 낮추는 것도 게을리하지 말자라고 해서 또 이렇게 영상 하나를 뽑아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마무리하면 좀 아쉬우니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글이든 말이든 추가적인 팁이 있는데 뭐냐면, 누가 대상이 될 줄 모르는 글이나 영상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최대한 대중적이게 만들기 위한 노력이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어딜 가시거나 누군, 특정 누군가를 대상으로 하는 글이라면 어, 그 사람의 특징을 사용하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곧 하게 될 뭐 프레젠테이션이나 이런 데에서 들으실 분들이 삼십 대 직장인, 일반 무역회사 직장인 분들을 대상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하게 된다 이러면 이것만 알아도 엄청난 팁이 돼요. 그럼 제가 사용할 예제나 단어나 이런 것들을 무역회사에 맞추는 거예요. 물론 제가 그 용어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완전히 맞출 수는 없어도 막 예를 들 때 막 아이티 개발 예를 들어버리면 이분들이 들을 때 머릿속에서 아까 우리 헤밍웨이 그것처럼 스토리를 그릴 수가 없게 돼요. 어려워지는 거죠. 내가 아무리 쉽게 설명해도 어렵게 받아들여요. 근데 그 예제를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작성하시는 기록물을 블록체인 안에다가 담아가지고 해외에 있는 곳과 지금 우리나라의 관세청이 여러분들이 mailing으로 전달할 필요 없이 기록물을 바꾸는 순간 모두가 공유가 되게 되고 위조도 함부로 못해서 여러분들의 일이 한참 줄어들게 됩니다. 그게 블록체인입니다. 짜잔! 라고 말하는 게 훨씬 이해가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 특정 대상이 정해진 글이나 말이라면 단순 요약보다도 상대의 환경을 활용한 어휘나 이런 것들을 쓰게 되면 조금 더 쉽게 상대들이 어, 받아들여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내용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해서 삼십 퍼센트의 징징과 사십 퍼센트의 그 요약과 함축에 관련된 이야기와 나머지 십 퍼센트의 아, 영상 하나는 이걸로 때웠다라는 마음으로 여기까지. 그럼 이상 TMook이었습니다.